오늘은 그 남자들의 소울 푸드를 먹으러 갑니다. 바로 돈가스.
남자들의 소울 푸드. 아, 돈가스 먹으러 가는구나.
<laughs> 맞아요. 일본식 돈가스를 먹으러 갑니다.
와.
예, 두툼한 안심과 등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집이 진짜 어렵게 섭외를 한 집이에요.
정말요?
예, 그 대구에 돈가스 매니아들이 있지 않습니까?
또
그분들에게는 거의 1tier, 예, 성지고 1tier로 평가를 받는, 예,
성지 같은, 그쵸? 와, 진짜 어렵겠다. 어렵게 섭외하셨겠다.
까만 돈가스를 파는 집인데. 대표님, 네? 사장님, 여기 하나하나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요. 예, 로스랑 샤토브리앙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일본에 정말 실력 있는 셰프분이 이렇게 막 신경 많이 써서 만든 맛있는 맛집들이 참 유명하고 미식 문화가 발달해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런 집에 온 느낌이 나요.
제가 아까 들어오자마자 말씀드렸던 게 뭔가 이게 소담한 이런 분위기가 정말 골목골목 찾아가서 일본의 셰프 뭔가 장인이 만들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맞습니다. 실제로 여기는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써서 내어주고 또 그걸 매니아들에게 입맛을 인정받은 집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주목해 보시고요. 이 까만 돈가스란 무엇인가? 그리고 돈가스계의 등심과 샤토브리앙, 뭐길래 이렇게 대길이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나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제 빨리 한번 먹어볼까요?
이야, 또 까망이 돈가스, 까망이 돈가스.
<laughs> 아니, 오징어 먹물을 사용하면 뭔가 또 다를 것 같아.
예.
약간 색깔뿐만 아니라.
또 튀김도 맛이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도 같이 네, 같이 한번 가볼까요?
요걸로 같이 한번 가볼까요? 네. 이거 봐요.
먹어볼게요.
담백하겠죠? 샤토브리앙입니다.
왠지 여기는 또 특이하게 소금을 주시니까 소금을 찍어 먹어봐야 될 것 같아.
그럼요. 진짜 고깃집 가면은 자신 있는 집이 소금 주는 거 알죠? 소금엔 와사비가 진짜 고기 맛있는 집.
고기 자체의 풍미를 살리잖아.
저는 여기에 살짝 겨자도 가지고 트러플 소금.
먹어봐야지.
우와,
바삭바삭한 튀김은 말할 것도 없고 고기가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?
말할 것도 없고 전혀 안 뻑뻑하죠. 이게 지방질의 고소함과 그 살코기 고소함 다르잖아요.
완전 다르죠.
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이 닭가슴살 요리 되게 잘하는 집 가면 그냥 막 폭신폭신하고 고소한 맛 좋아하잖아요. 그런 류의 맛인데 훨씬 그 상향된 맛. 이게 물건입니다. 이 트러플 소금이 지금 트러플 소금에다가 레몬 소금까지 있어가지고, 와, 이번에 레몬 소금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
소금이 예술이다.
이게 진짜 미식가들은 소금을 거기 음식에 맞게끔 다 다르게 쓰신대요.
저는 소금은 한번 먹어볼게요.
오, 레몬 향이 나요. 소금에서.
레몬 소금이니까 레몬 향이 나지.
근데 그게 진짜 많이 난다. 저는 진짜 그냥 색깔만 낸 줄 알았는데
진짜. 진짜.
진짜 그러네. 또 다르죠? 레몬의 상큼한 향이 은은하게 나는데 고기를 싹 감싸요. 와.
와. 저는 이제 소스를 한번 먹어볼게요.
와.
소스를 듬뿍 찍어서 소스 찍은 돈가스.
소스는 사실 우리가 흔히 만능 소스죠. 돈가스 찍어 먹으면 무조건 맛있는 소스. 그죠? 이 집은 이 돈가스가 일반 돈가스가 아니라 정말 숙성이 잘 된 너무 맛있는 돈가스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스는 저희가 다른 데서도 먹을 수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진짜 이 고기와 트러플 소금의 만남, 이 고기와 레몬 소금의 만남을 꼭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이게 먹어볼까요?
자, 그러면 여기 얘놈이 좀 예쁘게 생겼어요, 여러분.
저는 예쁜 것보다
이 친구. 여기 지방질과 살코기가 적절하게 이렇게 있거든요. 이번에는 와사비를 얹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 이건 제가 한 입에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먹겠습니다.
아까 몇 시간 숙성이랬죠?
200시간.
200시간 숙성에 오징어 먹물을 사용한 튀김옷.
이 와사비랑 트러플 소금이랑 이 지방질과 와, 돈가스가 어떻게 이렇게 팀플이 잘 될까요? 너무 잘 어울리고 누린내는 뭐 정말 1도 안 나고 그 풍미가 계속 계속 씹고 싶어요.
지방질과 살코기가 만나서 내는 그런 감칠맛이 있는데 게다가 이 튀겼잖아.
너무 있죠. 예.
일단 튀기는 건 사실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하는데
맞아요. 고기도 고기지만 튀김도 그렇고 참 잘 튀기셨다. 담백합니다. 이게 먹물 때문인 건지 기름을 잘 이렇게 좋은 걸 쓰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
왠지 오징어 먹물이 가지고 있는 뭔가의 그 비법이 있을 것 같아. 궁금하다. 나 갑자기 엄청 뭔가 스쳐 지나갔어.
뭐야?
흑돼지잖아요. 그 흑돼지임을 어필하고자 오징어 먹물을 써가지고 까맣게 만든 거지.
약간 뭔가 이게 그 느낌이 촥 오지 않아요? 맛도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원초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게 약간 이유가 있지 않을까.
네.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또 하나의 이 집의 그 튀김옷의 비법이 너무 궁금한 게 바삭바삭한데 부드럽고, 그쵸?
그런 것 같아요. 튀김옷이 좀 얇아서 그런가? 왜냐면 여기가 되게 바삭한데 따갑다고 해야 되나? 바스락거릴 만큼 입천장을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굉장히 바삭하면서도 싹 바스라지는?
부드럽고 입 안에서 바스러지죠?
너무 맛있어요. 와, 되게 막 꼭꼭 씹어 드시네.
오징어 먹물을 쓰는 이유가 그 흑돼지니까 흑을 강조하기 위해서 쓴다고 했잖아요, 내가.
네. 아, 흙이라서 흙이다. 에이, 설마 그렇게 단편적으로.
내기합시다.
오케이, 한번 물어봐요, 물어봐요.
아니, 내기부터 걸고 가야지.
<laughs> 불안하니까 일단 물어봐요. <laughs>
<laughs> 사장님, 사장님.
네.
그 혹시 오징어 먹물을 쓰시는 이유가?
이유가 뭘까요?
네, 제주도 흑돼지 쓰다 보니까 흑돼지라는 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
아, 그렇군요. 아, 그렇군요.
정답!
그냥 뭐 그렇게 뭐 별 큰 이유가 <laughs> 아니었군요.
아, 근데 그게
근데 뭐 맛과는 어떤 관련이 없나요?
튀김 자체를 좀 약간 좀 느끼함을 좀 잡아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제가 취지를 생각했는데.
아, 그래서 니글거리는 거 없이 그냥 막
네.
근데 진짜 그렇다.
풍부하고. 돈가스 먹으면 원래 한 일주일 안 먹고 싶거든요. 근데 여기 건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.
그렇잖아요.